특히 오늘 밤부터 강원과 경북 지역의 산지, 동해안을 중심으론 순간풍속이 초속 서울 양양고속도로 양양 쪽으로 춘천 분기.
이제 여러분 함께 최적의 노래를 수 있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누룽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 서후리숲에 있고, 이제 제가 여기 보니까 여기 BTS 촬영지라고 보이는 멤버들이 BTS라고 가수 그룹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여기에 출연했던 것 같고 꽤 유명한 장소 같네요. 저는 지금 카운터에 있고요.
영수증 드릴까요?
저는 일반 8,000원, 경로 장애인 학생 유공자는 7,000원, 초등학생 미만 서종명민은 5,000원이라고 하니 저는 5,000원이겠네요.
여기 바로 옆에 서울에서 간판이 있는데 팜플렛과 함께 사진 촬영하신 다음에 그물머리 관광하면서 가시면 이런 레고가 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은 QR코드 촬영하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저 숲 입구라고 적혀있는 저곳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바로 숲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저는 지금 숲 안으로 들어왔고, 저 뒤에 보이시는 게 숲이고, 저 지금 <laughs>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기대되는데요. 저 옆에 강 같은 것도 있고, 그리고 저는 지금 가는 중입니다. 저는 돌려서 밖에 풍경 보여드릴게요. 저 밖에는 개울 같은 게 있고, 여기 나무도 있고 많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 책로 같은 따라서 가보겠습니다. 위로 가야 되나? 일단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아래 개울 같은 것. 그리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요 뒤에는 튤립들이 많고,
와, 너무 예쁘다.
요 뒤에는 꽃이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처음으로 찍어보는 야외 유튜브인데요. 아닌가? 아, 두 번째구나. <laughs> 여기는 계곡 내려가는 길이라고, 여기 내려가는 길이라고 적혀있고, 저기 이렇게 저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계곡이라 했으니 여긴 계곡이 있고 여름에 수영할 때 오면 좋겠네. 그리고 위로 올라가야 하는데 여기 보시면 그 뒤에 AB 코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는 지금 계곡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데 버들치, 1급 상류에 사는 버들치는 서후리 숲의 계곡물에 제일 흔하게 발견되는 물고기입니다. 물속의 곤충과 이끼를 먹고 살며 산란은 4월에서 5일에 합니다. 쉽게 말하면 산란은 물고기들이 알을 낳는 말입니다. 단어사전에도 나와 있고 저기 나비를 발견했습니다. 저기에 팔랑거리는 나비가 있습니다. 이제 저는 계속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경치도 좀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라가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엔 벌레가 많을 것 같아 보호자와 함께 다니시는 걸 추천합니다. 무슨 꽃인지 모르겠지만 이 꽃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나뭇잎은 가을도 아닌데 왜 아직 말라있는 걸까요? 나뭇잎이 아주 바싹 말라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가보겠습니다. 저 옆에는 뱀을 조심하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나는 푸른 남자. 너무 어려워. 나는 풀숲의 남자 고누룽이다.
오도도도 했어?
누가 나 좀 밀어줘.
어, 됐다. 다 왔다.
엄마, 여기 올라가자. 오늘의 모험은 여기까지였고요. 이따가 나중에 오셔서 발을 담그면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발이 얼어붙기 직전에 빨리 탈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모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럼 빠이빠이!